어서오세요, 체이스캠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왜 저를, 아니, 저를 왜 하세요?
<laughs> 왜요?
왜 사람을 죽이세요, 사장님?
<laughs> 예.
아, 사장님, 저, 이제 시간이 없어요.
예.
지금 사이드 테이블을 빨리 사야 되거든요?
아, 바로 가시죠.
네.
네. 고객님, 딱 고객님을 위해서 딱 준비했습니다.
네.
3종 세트. 촤, 사이드 테이블, 스텐 블랙.
괜찮은데? 사장님.
네.
괜찮긴 한데, 얘네 어떻게 접는데요?
네. 아, 바로 보여드릴게요. 사이드에 있는 고정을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다리를 빼.
사장님. 제가 지금 시간이 없다니까요?
예, 예, 예.
이렇게 빼고 뭐 접고 할 시간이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고객님 기다리세요. 고객님을 위해서 안성맞춤을 준비했습니다. 원액션 탁 접을 때 탁, 탁 끝났습니다. 자, 예.
사장님, 이쁘긴 한데, 제가 지금 깔맞춤 해야 돼서 카키로 다 맞출 거거든요?
아, 기다리세요.
<laughs>
고객님, 팍, 차, 끝났습니다.
아, 그걸로 주세요, 사장님.
<laughs> 예.
이걸로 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체이스캠핑입니다.
사장님, 절 왜 그냥 죽이려고.
<laughs> 야, 죽인다는 표현 좀 그렇지 않니?
<laughs>
그냥 뭐 좋은 곳으로 보내주려고 했다. <laughs> 자, 오늘은 현장 우리가 진짜 오래 기다렸던 테이블 있잖아.
그쵸, 사장님.
바로 이 체이스 원액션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은 끝났습니다.
이제 시작했는데 벌써 끝내세요?
<laughs> 말 그대로 원액션이기 때문에 그냥 탁 잡고요. 보시면 사이드에 이제 핸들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핸들 부분을 손으로 딱 잡으시고 그 다음에 안으로 밀어 넣으면은 탁 접힙니다. 탁. 그 다음 필 때도 핸들 부분을 손으로 잡고 이렇게 탁 펼치시면 테이블이 끝 났습니다. 지금 앞에 보고 계신 이제 체이스 원액션 테이블 같은 경우는 정말 현준이가 찾았듯이 사이드 테이블로 딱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메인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이즈 자체가 이제 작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사이드 테이블 겸용으로 딱 나왔는데요. 사이즈를 말씀드리면 여기가 이제 580, 그 다음에 짧은 변이 360, 그 다음에 이 높이가 400으로 딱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혼자서 간단하게 쓰시거나 아니면 피크닉 가서 간단한 이렇게 테이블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정말 딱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셔가지고 막 테이블 막 상판 조립하고 막 다리 끼고 있잖아, 현준아.
어우, 생각만 해도 더워요, 지금.
그래, 그 피크닉 갔는데 집에 가야 되는데 <laughs> 그때는 그냥 딱 원액션으로 피고 접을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체이스에서 자체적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금액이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보고 계신 테이블은 바로 29,800원에 원액션 테이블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색상은 앞에 보고 계신 블랙 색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저희가 고급 가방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수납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방을 열면 카키 색상 나옵니다. 이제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다리 부분을 자꾸 피시면은 프레임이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 부분 잡지 마시고 옆에 보시면 핸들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을 반드시 손으로 잡으신 후 그 다음 펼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이제 카키와 블랙 색상은 두 가지고요. 금액은 29,800원입니다. 지금 카키 색상, 그 다음 블랙 색상 두 가지고요. 그 다음 가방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체이스 캠핑에서 이렇게 좋은 제품 저희가 합리적인 금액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테이블의 이제 장점을 좀 말씀드리면요, 이 손잡이 부분도 뚫려 있지만 이 사이드 보시면 이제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캠핑 때 많이 쓰시는 머그컵이라든지 아니면 요런 이제 시에라 컵도 많이 사용하시죠. 요런 이제 시에라 컵을 요런 식으로 이제 거치해서 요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체이스 캠핑에서 준비한 테이블은 체이스 원액션 테이블이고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테이블은 더 이상 말씀드릴 게 <laughs> 없습니다. 저희가 캠핑하면서 가장 중요한 이 신속, 정확, 빨리 피고 빨리 접고, 그 다음에 금액 합리적이고, 그거를 모두 만족시키는 체이스 원액션 테이블이었습니다. 구매는 저희 체이스캠핑 댓글 하단에 있는 링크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희 우측 상단에 나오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두 번 안 됩니다.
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